은행을 왜 갔지? 뭐지?
서류 작성은 끝났고요.
네.
저희 이제 심사 후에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예.
잘 좀
이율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뭐 또 잘못한 거 아니에요? 응? 박군 씨 표정이 안 좋은데?
여보.
응?
너무 좋다.
왜?
어? 그냥 이게 지구상에서 우리 집 생겼다는 게 너무 좋아. 우리 집 생겼다는 게 너무 좋아.
축하 축하.
축하해요. 어머 대단하다.
축하드려요.
아, 진짜 축하드립니다.
야 진짜.
아직 이제 확실히 저희 집은 아니고 잔금이 아직 처리가 안 돼가지고.
그래도 계약한 거면 뭐.
그럼. 옥탑방 하면 이제 대표적 연예인이 육중완하고 박군 아니겠습니까?
맞아.
아.
내 집 마련하는 건 진짜 누구에게나 꿈이니까.
너무 좋겠다.
너무 잘 됐다.
우리 엄마 살아 있었으면
그지.
엄마한테 자랑했을 텐데.
아유.
근데 지금도 좋아하고 계실 거야.
아, 엄마한테 참.
아유, 너무 자랑스럽지.
그러니까 항상 어머니랑은 단칸방에서 살았던 기억밖에 없어서 여름에는 항상 덥고 겨울에는 추웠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아하.
열심히 더 열심히 해야지 이제는. 열심히 해야 되니까.
근데 왜 좋으면서 근심이 있어 얼굴에?
뭐 이게 잔금.
그렇지.
잔금 이자가.
그렇지. 또 대출을 좀 또 받아야 되니까.
그렇지. 이게 사실 그렇잖아. 이게 프리랜서로서 연예인이라는 직업이 이게 또 계속 일이 또 똑같이 있으라는 법도 없고 미래가 너무 불투명한 거야. 솔직히 겁도 나고 나도 정말 많은 분들이 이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지금 그래도 한 거지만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거지.
맞아. 맞아. 맞아.
나중에 미래를 위해서 뭔가 다음 우발상에 대해서 조금 준비를 해야 될 게 있어.
그러니까 뭘 좀 어떻게 준비해?
사업을 조금 구상을 하는 거지.
야야야.
사업을 조금 구상을 하는 거지.
아이, 뭐 집 사자마자 또 일 벌린다고.
아이.
야야야.